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순절 33번째 날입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묵상하면서 주님의 그 사랑을 다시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항상 끝까지 사랑하시죠. 우리는 그분께 신실하지 못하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한결같은 신실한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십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모습을 보며 돈과 그 쾌락 앞에서 자주 주님을 부인하지만 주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했던 사람, 의지했던 사람으로부터 배반당하고 절망스러웠을 때, 나의 모든 꿈과 희망이 무너져 내렸다고 탄식할 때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 배반의 그늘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은 이 어둠 속의 한 줄기 빛처럼 오늘 우리의 삶을 비춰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주님의 손을 붙잡고 우리의 그 쇠약해진 그 영혼의 무릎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깨어있어 기도하자는 그 주님의 간절한 그 호소에 이제 응답하며 이제 영적인 그 어두움에서 깨어나길 간절히 소망하십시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기다리시고 마침내 그 사랑 위에 우뚝 세워주시는 주님의 그 손을 붙잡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그 십자가의 그 길을 다시금 감사와 기쁨의 그 길로 함께 걸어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의 여정이 되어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2장 1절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 가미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베다니에서 예수님을 위한 잔치가 열렸습니다. 이 들뜬 잔치 속에서 마리아는 매우 값비싼 향유를 조용히 예수님께 부어드립니다. 모두가 즐거워하던 그때 마리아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헌신으로 그분의 장례를 준비했던 것이죠. 그 결과 그녀의 헌신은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의 향기로 전해졌습니다. 반면에 불순한 동기를 가졌던 가롯 유다는 가난한 자들의 구제와 비교하며 예수님을 향한 그녀의 헌신을 질타했습니다. 그가 주목한 것은 예수님이 아니라 돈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과연 어떤 사람인지 한번 돌아보십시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주님 앞에 우리는 이런 계산적인 헌신을 하고 있진 않은지요. 도무지 갚을 수 없는 주님의 은혜 앞에 내가 가진 최고의 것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섬기고 계시는지요. 우리의 것을 기쁨으로 내어 드릴 때 그 헌신은 많은 사람들에게 향기로운 제물, 향기로운 마음으로 전해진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을 살아가며 한 가지 묵상의 질문을 드립니다. 아직 주님께 내어드리지 못했던 나만의 향유 옥합은 무엇입니까? 아직도 내 안에 그렇게 품고 있는 나의 것은 여러분 무엇이 있으십니까? 이렇게 우리의 삶을 헌신하지 못하게 만드는 내 마음속의 그 걸림돌이 무엇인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이곳에서 다시금 그 모든 것들을 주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그래서 진정한 기쁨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가실 수 있는 오늘 사순절의 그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죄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위해 물과 피를 쏟아내신 주님의 그 헌신을 다시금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봅니다.
주님을 최우선순위로 두지 않았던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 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주님을 위해 용기를 내어 나만의 그 옥합을 깨트리기 원합니다. 우리의 그 헌신을 기뻐 받아 주시고 이 헌신이 많은 사람들에게 십자가 사랑을 전하는 그 향기로운 모습으로 저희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오늘도 살아 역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